마츠무라 호쿠토 배우님, 네, 그리고 히로세 스즈 배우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시고 보니까 네, 우리 한국 관객들로부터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으시는 우리 감독님 그리고 배우님들이시네요.
まずは韓国からもすごくファンがたくさんいる岩井監督ですが、
네, 부산국제영화제를 오래간만에 찾으신 우리 이와이 슌지 감독님으로부터 인사 말씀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プサン国際映画祭に久しぶりに来てくださった岩井監督から一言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저는 이와이 슌지입니다. お元気ですか？はい。釜山映画祭、僕第1回から呼んでいただいて、もうあれからかれこれ二十数年経つんですけど、本当僕の映画を作り続けてきた年数とほぼ重なるように発展してきたこの釜山映画祭、本当に自分の中で兄弟のような、何か同級生のような感じでいます。そしてまた今改めてこう自分の新作をですね、ここに持ってきてみんなに見ていただけるっていうのは本当にもうこんな幸せなことはないなと思って、ちょっと、胸が熱くなってます。今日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이와이 슌지입니다. 여러분 お元気ですか? 저는 부산국제영화제 첫 번째 때부터 초청을 받아서 이렇게 20 몇 년이 지난 올해도 이렇게 초청을 받아서 매우 반갑습니다. 또한 저는 제가 영화를 제작해왔던 연수와 같이 부산국제영화제가 같이 발전을 해온 것 같아서 부산국제영화제를 개인적으로는 동창처럼 또 형제처럼 친근감을 갖고 느끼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저의 새로운 작품을 갖고 이렇게 초청을 해주셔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아이나 디 엔드 배우님은 한국도 방문이 이제 처음이시고, 그리고 이제 부산을 처음으로 이제 한국에서 방문하신 거죠. 그리고 영화에서 그 연기를 보여주신 도 이번이 처음이고, 그래서 그 지난 그 개막식부터 해서 한국을 그리고 부산과 그리고 우리 영화제를 굉장히 재밌게 즐기고 계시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나 디 엔드 배우님으로부터 인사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アイナ・ジ・エンドさんは韓国もプサンもまた演技をするのも初めてということで、数日間プサン国際映画祭楽しんでいらっしゃるというふうに先ほどおっしゃっていましたが、一言ご挨拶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나 젠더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初めての韓国がプサンでとても嬉しいです。とても、本当に人生でこんな経験をさせてもらえるとは思っていませんでした。そして何より連れてきてくださった이와이슌지さん、そして映画を楽しみにしてくださっているお客さん、ファンの皆様、今後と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今日は改めて会えて嬉しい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아이나 디 엔드입니다. 제가 처음 방문한 한국이 부산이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이런 경험을 할 수 있게 된 점이 정말 감동이고 저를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이와이 감독님, 그리고 영화를 기다리고 계시는 관객분들, 그리고 늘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다시 이 자리에 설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마츠무라 호쿠토 배우님도 한국 방문이 처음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으신 거를 본인이 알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 인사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続きまして、松村北斗さんも韓国にいらっしゃるのが初めてというふうに存じています。韓国での人気はすごいものですが、一言ご挨拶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저는 마츠무라 호쿠토입니다. 韓国に来るのは初めてですが、個人事になっちゃいますけど、いきなり韓国に僕のことを応援してくださっている方がいるっていうことも知っていました。そういう意味でも楽しみでしたし、今回僕がずっとファンであった이와이슌지監督の名作が新たに一つ生まれ、それが韓国まで上陸したっていうのを目の前で見れた興奮と喜びもすごく強い今回の韓国の訪問となってます。まずは皆さん、この場にお集まりいただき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츠무라 호쿠토입니다. 저는 한국에 처음으로 방문을 했는데요. 한국에도 제 팬분들이 계시다는 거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되게 팬분들을 만날 것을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저는 계속 이와이 슌지 감독님의 팬이었는데 이렇게 이와이 감독님의 작품으로 한국을 올 수 있어서 기쁘고 이와이 감독님의 새로운 명작을 탄생하는 걸 그리고 한국에 상륙한 것을 볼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히로세 스즈 배우님도 한국 오래간만에 방문하셨죠. 한국에서 관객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대표적인 일본 배우이신데 오래간만에 우리 한국 관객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広瀬すずさんも韓国にいらっしゃるのはすごく久しぶりだと思うんですが、ご存知の通り韓国には広瀬すずさんのファンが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なので一言感想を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히로세스즈입니다. そうですね、韓国は本当に7年、8年ぶりくらいで、前回来た時も別の映画祭だったんですけど、こうして釜山映画祭に初めて参加することができて、とても嬉しく光栄に思っております。そうですね、韓国の皆さんとなかなか交流することがないので、あまり時間がないんですけど、本当にこういうふうにお会いできる機会ができて、それが映画を通してっていうのは、すごく幸せに思います。ぜひキリエの歌も一人でも多くの方に、ここにいる方にも見てもらいたいな、届いてほしいなと思います。すごく嬉しいです。
안녕하세요. 히로세 스즈입니다. 저는 한국에 이번에 7, 8년 만에 다시 왔는데요. 저번에는 다른 영화제로 왔었지만 이렇게 부산국제영화제에 처음 초청을 받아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 팬분들과 교류하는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마음입니다. 키리에의 노래도 여기 계시는 분들도 그렇지 않은 분들도 한 분이라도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우리 이와이 슌지 감독님 그리고 이제 세 분의 배우님들과 함께 작업한 영화가 키리에의 노래이죠. 그래서 일단 저희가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우리 감독님부터 해서 이 키리에의 노래에 대한 어떤 감독님과 그리고 배우님들의 입장에서 영화에 대한 소개들을 조금 간단하게, 그리고 배우님들은 본인이 맡은 배역들을 조금 소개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영화에 대한 소개를 각자의 버전으로 조금 해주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皆さんが今回携わっていたキリエの歌について一人ずつご紹介をお願いしたいと思います。また監督以外の方たちも自分の役割などのこともご紹介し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ずは監督お願いします。
そうですね、この映画を説明するのは非常に話すとすごく長くなっちゃうし、難しいんですけど、まあシンプルに言って、音楽の映画です。いろんな出来事が起こるんですけど、その合間合間にアイナさんがいろんな曲を歌い上げ、歌い綴っていく、ような構成になってます。なので、映画でもありながら、なんかコンサートでもあるみたいな映画なんで、ぜひ、両方楽しんでもらえると嬉しいです。
네, 일단 영화에 대한 설명을 하려면 좀 길어질 것 같고 어렵기도 한데요. 심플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영화는 음악에 관한 영화입니다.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 틈틈이 사이사이에서 아이나 디 엔드님께서 노래를 불러주시는 그런 구성으로 영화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본다는 의미에서도 공연을 본다는 의미에서도 양 측면에서 몇 번이나 즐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はい、キリエ役を演じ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アイナ・ジ・エンドです。キリエは声がうまく出せないんですけど、歌を歌うときは声が出ます。魂を乗せる表現方法が唯一歌うことだけです。そんな女の子の役を演じました。映画内の楽曲6曲作ったんですけど、1曲は岩井さんが歌詞を書いてくださいました。よかったらスクリーンで体感してほしいです。
저는 키리에 역할을 맡은 아이나 디 엔드입니다. 키리에라는 역할은 목소리가 안 나오는 여자아이인데요. 노래만으로 본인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여자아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영혼이나 소울을 노래로 전달을 하는 그런 여자아이인데요. 이 극중에 나오는 6곡을 제가 작곡, 작사를 하였고 그중 한 곡은 이와이 감독님께서 직접 작사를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도 극장에서 이 노래를 즐겨주셨으면 감사합니다.
僕が演じさせていただいた夏彦というキャラクターは、決して簡単な人生ではないキャラクターでした。一応フィアンセを探し続けるという役どころではありますが、ネタバレが大変シビアなキャラクターなので、なかなかいろいろ言えないですが、ぜひ皆さんには夏彦の人生から目をそらさずに映画を見ていただきたいなと。そのぐらい人生にいろんなことといろんな意味を持ったキャラクターとなっています。
네, 저는 나츠히코라는 역할을 연기했는데요. 이 나츠히코라는 역할은 간단한 인생이지 않은 되게 고난한 인생을 보내고 있는 역할입니다. 물론 스포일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이랑 그러지 않은 말씀이 있지만 여러분께서는 꼭 나츠히코를 보실 때 최대한 나츠히코의 인생을 피하지 않고 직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인생의 다양한 의미, 경험들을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私はイコという、アイナちゃんが演じる、ルカのマネージャーとして、私も結構なかなかネタバレというか、何ですかね。 <laughs> なんかすごい不思議な女性を、もうすごく面白い役だったんですけど、いろんな扮装をしていて、なかなかつかみづらい女性だと思うんですけど、そうですね、表現の一つとして、イコさんにもこう過去があって未来があるんだなっていうのをちゃんと感じてもらえるように演じました。でもすごく不思議なとんでもない女性だったと思います。
저는 이코라는 캐릭터를 연기 맡았습니다. 이코는 아이나 디 엔드님께서 연기하신 루카의 매니저인데요. 이 이코라는 캐릭터는 되게 신기한 여성입니다. 물론 재밌고 그런 영화인데요. 표현을 하면서 이 이코라는 캐릭터에도 과거도 있고 미래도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께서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연기에 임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첫 상영이 있었고 오늘 저녁에 이제 상영이 또 있습니다. 물론 표가 다 이렇게 매진됐다고는 들었지만 혹시나 이제 운 좋게 그 티켓을 확보하신 분들은 극장에서 지금 말씀하셨던 내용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가 이제 약속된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일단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포토타임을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배경으로 해서 우리 감독님과 배우님도 같이 이렇게 사진 한번 찍을 테니까 여러분들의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참여 부탁드릴게요.
ではそろそろお時間なのでフォトタイムの方に移りたいと思います。
마이크를 좀 네, 저희가 그죠. 저희가 관객들을 보고 왼쪽, 가운데, 오른쪽 사진을 찍고 나서 그다음 관객들을 배경으로 해서 찍게. 자, 왼쪽을 보고 5초 정도, 네, 왼쪽을 바라보고 5초 정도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찍으셨죠? 그 다음 가운데.
이렇게 손을 이렇게 좀 흔들어 주시면, 네. 충분히 찍으셨죠? 저희 이제 오른쪽 하겠습니다. 네, 조금, 네, 밝게, 네. 네, 웃어주세요. 네. 네, 충분히 찍으셨을까요? 그러면 저희가 관객분들을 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협조를 부탁드리면서 조금 밝게 뭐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셔도 좋고요. 저희가 일단 우리 감독님도 사진을 찍으려고 하시네요. 일단 이렇게 좀 찍고 나서 네, 준비되는 대로 네. 네, 감독님이 지금 작업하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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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여러분들 배경으로 사진을 좀 찍고 좀 이따가 우리가 다 같이 뭐 이렇게 구호나 이런 걸 한번 같이 외치면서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을 좀 흔들어 주시고요. 네, 손 잘 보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 같이 이렇게 영화 제목이 키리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 같이 키리에 이렇게 외치면서 사진을 한번 찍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키리에 이렇게 해볼게요. 관객분들과 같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충분하실까요? 충분하실까요? 네, 충분하시죠? 네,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감독님하고 배우님에게 박수 보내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